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러시아 상트 뻬쩨르부르크에서는 해군의 날이 성대하게 거행됐습니다. 표트르 빌리키, 피터 대제 이름을 딴 상트 뻬쩨르부르크에서 열린 해군의 날은 원래 스웨덴 함대를 격파한 승리 기념일이 유래입니다. 제정 러시아 시대에는 칠월 이십칠일, 소비에트 시대였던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는 칠월 이십사일이 해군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다 지금은 칠월의 마지막 일요일에 거행되고 있습니다. 표트르 빌리키는 러시아의 정규 해군을 건설한 인물입니다. 표트르 빌리키는 네덜란드에 직접 가서 조선술을 습득하고 귀국해 해군을 건설함으로써 대양 해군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해상 열병식에 앞서 Peter and Paul Fortress에서 새롭게 업데이트된 러시아 해군 교리에 서명했습니다. 해군 교리는 이천일 년 처음 마련됐는데 업데이트 버전은 현재 국제정세에 맞춰 구체적인 국가 전략에 따른 해군의 발전 방향을 명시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서명한 해군 교리는 미국과 나토를 주적으로 천명하면서 러시아의 정치 경제적 국익 획정에 따른 경계를 명시했습니다. 그는 북극해, 흑해, 오호츠크해, 쿠릴열도 해역에서 러시아의 주권과 자유를 침해하는 모든 자들에게 번개처럼 빠르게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연설에서 특이한 것은 우크라이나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국익의 범위로 북극해가 강조됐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대륙붕을 포함한 러시아의 북극 해상 영향력 강화와 북극해 항로 운송로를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국가 운송 동맥으로 개발하는 것이 국가의 주요 우선순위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해군 교리는 러시아가 북극해 개발을 염두에 두고 초대형 선박 건조를 포함해 극동에서 조선 단지를 개발할 계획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해군뿐만 아니라 상업 선단의 전략적 방향과 목표를 제시하면서 세계 해양 자원 보호, 세계 무역로에 대한 접근성 보장 조치 등 종합적인 해양 전략이 해군 교리에 제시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해양 전략에 대한 전략적 위협으로 미국과 나토를 꼽았습니다. 이 교리는 해양 공간에서 러시아에 대한 주요 위협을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이 해양을 지배하기 위해 추구하는 전략적 과정과 해양 수송 동맥, 그리고 에너지 자원의 사용과 관련된 국제 프로세스에 대한 워싱턴의 글로벌 영향력이 극복해야 할 도전입니다.
또 미국과 그 동맹국들이 세계 해양 자원과 해상 운송 경로에 대한 러시아의 접근을 제한하려는 시도, 러시아 국경 근처에 나토의 군사시설이 배치되고 인근 해역에서 벌어지는 연합훈련, 러시아 소유 일부 섬에 대한 외국의 영유권 주장, 북극해에 대한 러시아의 통제력을 약화시키려는 일부 국가의 기도, 국제 테러리즘과 무기, 마약, 화학물질, 방사능 물질의 불법 밀수, 위험 증가 등이 교리에 명시됐습니다. 해군 교리는 북극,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카스피해 등에서의 전략적 추구 방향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해군 능력 강화는 물론이고 쇄빙선 함대, 수색 구조를 위한 함대 건설도 명시했습니다. 대서양에서는 나토의 군사적 팽창 기도를 억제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인도양에서는 인도와의 전략적 해군 파트너십 강화, 이란, 이라크와의 협력을 명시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참가한 이날 행사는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부장, 니콜라이 예브메노프 해군사령관, 블라디미르 코트체코프 서부군 사령관이 수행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 시스템이 몇 달 안에 군에 인도돼 전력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마하 구의 속도를 지닌 지르콘 미사일은 세계적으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막아낼 수 없는 위력을 지녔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르콘 미사일로 무장하게 될 첫 번째 군함은 애드미럴 고르시코프 프리깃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러시아 해군 교리 업데이트는 전통적 대륙 국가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사태를 계기로 해양 국가로도 적극적 역할을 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고슬라비아에서 분리된 코소보를 두고 세르비아와 코소보 간의 긴장이 이십 년 만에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세르비아 코소보 국경에 사이렌이 울려 퍼졌습니다. 유고 연방을 개청한 세르비아는 코소보를 독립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소보 북부에는 세르비아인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코소보의 프리슈티나 정부는 세르비아 자동차 번호판과 신분증을 없애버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분개한 세르비아계 주민들이 거주지역 입구에 바리케이드를 쌓고 항의했고 코소보는 이들을 진압할 태세였습니다. 세르비아의 부치치 대통령은 이에 강력히 항의했고 이어 무력 분쟁으로 불거질 조짐을 보였습니다. 코소보는 이천팔 년 일방적으로 독립을 선포하면서 친서방으로 기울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자 나토에 가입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코소보는 전체 인구의 구십이 퍼센트가 알바니아계고 사 퍼센트가 세르비아계입니다. 코소보에서 세르비아와 알바니아계와의 분쟁은 역사가 깊습니다.
유고 연방 시절 슬로보단 밀로세비치 대통령은 코소보의 분리 독립운동을 탄압했습니다. 그런데 나토와 미국이 코소보의 독립을 지지하면서 유고 연방 수도 베오그라드를 칠십여일 동안 무자비하게 폭격했습니다. 당시 미 대통령은 클린턴이었습니다. 당시 나토의 유고 공습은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이루어졌습니다. 밀로세비치의 인종 탄압도 문제였지만 미국과 나토는 영향력 확대에 좋은 기회로 보고 유고슬라비아를 맹폭했습니다. 코소보 프리슈티나에는 빌 클린턴이 유고 공습을 감행해줘 고맙다면서 클린턴 거리를 지정하고 그의 동상까지 세웠습니다. 그리고 코소보의 알바니아계를 지지해온 알바니아 티라나에는 조지 부시의 동상도 세워졌습니다. 조지 부시 베이커리도 있고 심지어는 그의 이름을 딴 나이트클럽도 있습니다. 코소보의 일촉즉발 상황은 일단 동결됐습니다. 코소보 당국은 세르비아 자동차 번호판과 신분증 금지를 구월 일일까지 한 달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주 코소보 미 대사 제프리 호베이니어의 요청에 따른 것입니다. 제프리 대사는 세르비아인들이 바리케이트를 설치하고 저항하는 데다 유엔 평화군의 존재도 있으니 당장은 금지 조치를 멈추는 게 좋겠다고 코소보 당국에 촉구했습니다. 제프리 대사는 본질에 대한 잘못된 정보와 오해로 인해 연기가 불가피하다면서도 취소가 아닌 연기를 요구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부치치 세르비아 대통령은 프리스티나가 세르비아인의 시민권과 인권을 존중할 의무를 반복적으로 지키지 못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세르비아인들은 더 이상 잔악 행위를 겪지 않을 것이며 알바니아계 정부가 세르비아인들을 박해하고 살해한다면 싸워서 승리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무장한 알바니아인들이 세르비아인 거주지에 총격을 가해 민간인을 다치게 했다는 말들이 나오면서 더욱 악화됐습니다. 실제로 총격을 가했는지에 대해서는 주장이 상충되고 있어 조사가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 러시아 외교부의 마리아 자하로바 대변인은 코소보와 미국, 이유가 도발을 중지하고 세르비아인의 권리를 존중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일요일 저녁 세르비아군 총참모부와 회의를 가진 부치치 대통령은 평화적인 해결에 낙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낸시 펠로시가 아시아 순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여섯 명의 민주당 의원으로 구성된 대표단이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한국, 일본에서 고위급 회담을 가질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안보, 경제, 그리고 지역에서의 민주 가버넌스, 무역, 기후변화, 인권 같은 이슈들이 의제가 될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
낸시 펠로시의 아시아 순방에는 타이완이 포함될 것이라고 해서 미중 간의 긴장이 극도로 험악해졌는데 정작 발표된 공식 방문 일정에는 타이완이 빠졌습니다. 시진핑이 바이든에 대해 불장난하지 말라고 강하게 경고하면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지키라고 하자 격을 좀 낮춘 것으로 보입니다. 타이완 매체들은 펠로시가 팔월 사일 로우 프로파일로 타이완을 방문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